이제 막 중학생이 된 트로트 가수 정동원 군 가족과 관련한 추가 의혹이 불거졌다. 20일 유튜브 채널 연예 대통령이 진호에서는 정동원 군이 살고 있는 경남 하동의 정동원 하우스가 가족이 아닌 매니저 박씨의 단독 명의로 돼 있다고 밝혀졌다. 지난 2019년 9월 박씨 이름으로 소유권이 이전됐다. 이 같은 사실이 문제가 되는 이유는 앞서 매니저 박씨 관련한 후원금 논란이 있을 때 정동원 군 아버지가 직접 나서서 한 해명이 있었기 때문이다. 정동원 군 아버지는 한 인터뷰에서 재혼설이나 매니저 박씨가 정동원 군의 새어머니라는 의혹을 부인했다. 그는 팬들의 오해라고 못 박았다. 그의 해명이 사실이라면 가족이 아닌 타인이 리모델링을 진행한 건물에 정동원 하우스라는 이름을 붙이고 추가적인 스튜디오 공사 등에 팬들의 후원금을 사용하려고 했다는 것으로 해석이 가능해진다. 건물 매입한 것 자체는 법적인 문제가 되지 않지만 일부 팬들 입장에서는 충분히 의혹을 제기할 만한 사안이다. 앞서 정동원 군 팬카페에서는 매니저 박씨가 본인 명의 후원 계좌를 열어 팬들에게 후원금을 받으려 해 논란이 있었다. 논란이 되자 소속사에서는 후원금 중단을 요청했고 정군 부모님 역시 원하는 팬들에 한해 후원금을 반환하겠다고 밝혔다. 박씨는 당시 모금된 후원금으로 하동군에 위치한 스튜디오와 연습실을 짓는 데 필요한 방음벽, 방송자재 등을 만들 것이라고 했다. 추가 의혹이 불거지면서 팬들의 원성은 다시 재발했다. 일부 팬들은 투명한 내역 공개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그 의도에 의심이 따르는 것은 불가피하다라며 팬들 입장에서 정동원 군 미래를 응원하는 마음으로 후원금을 보냈는데 걷잡을 수 없이 논란으로 번졌다. 이 논란을 멈출 수 있는 건 정군 부모뿐이다라고 일침했다. 이들은 논란이 종식되게 하기 위해서는 투명하게 후원금 사용 내역을 밝히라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하지만 매니저 박씨는 이러한 논란에 수차례 연락에도 불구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다.
가수 장윤정이 정동원에게 현실 조언을 건넸다. 이전 2월 13일 방송된 TV조선 미스터트롯에서는 마스터 장윤정이 조부상을 당한 정동원에게 진심이 담긴 위로를 건넸다. 대중가수로 인정받기 위해 노력하는 김호중을 칭찬한 장윤정은 조부상의 슬픔을 딛고 무대에 오른 정동원에게 진심 어린 격려를 보냈다. 장윤정은 얼마 전에 할아버지가 돌아가셔서 마음이 많이 무너졌을 거다. 기댈 곳이 없다라는 생각도 했을 테고 정말 많이 힘든 시간을 보냈을 거다. 어렸을 때부터 지냈던 환경 때문에 슬픔이 많아지다 보면 어른들이 말하는 한이라는 게 생긴다라며 아이에게 한이라는 표현을 하기는 미안하기는 하지만 그런 아이들이 노래로 위로를 받고 관객의 박수로 치유를 받을 수 있다면 우리 어른들이 기회를 계속 줘야 한다고 생각했다고 말했다. 이어 장윤정은 정말 많은 분들이 동원이를 사랑하고 있고 박수를 쳐주고 있으니까 그 마음을 대중의 사랑으로 채운다고 생각하고 더 이상 슬퍼하지 마라. 갖고 있는 마음의 여러 감정들을 노래로 표현하면 부족함 없는 가수가 될 수 있을 거다. 살면서 힘든 일 있으면 이모한테 전화해라고 응원했다. 어제 인터뷰에서 장윤정 라은 정동원 내 과거 모습을 보는 것 같다고 말했다. 장윤정은 과거 힐링캠프에 출연해 내가 지금까지 번 돈은 모두 어머니가 날렸으며 은행 계좌 잔고에 마이너스 10억 원이 찍혀 있었다고 밝힌 바 있다. 당시 장윤정이 10년간 벌어들인 돈을 어머니가 남동생의 사업에 쏟아부어 탕진했고 10억 원의 빚까지 떠안은 것으로 알려졌다. 두 사람의 갈등은 언론 및 방송 매체 등을 통해 알려졌고 극심한 입장차를 보이며 진실 공방을 벌이기도 했다. 장윤정은 SBS 힐링캠프에 출연해 내가 지금까지 번 돈은 어머니가 모두 날렸다. 어느 날 은행에서 연락이 와 찾아가 보니 은행 계좌 잔고에 마이너스 10억 원이 찍혀 있었다. 이후 장윤정과 어머니, 남동생이 편을 갈라 진실 공방을 벌였다. 가수 장윤정이 정동원에게 현실 조언을 건넸다.
장윤정은 초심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겠다. 세 번의 위기를 관리하라라며 운을 뗐다. 그녀는 가수 생활하다 보면 크게 세 번의 위기가 온다. 첫 번째 위기는 연예인 병이 오면서 발생한다라고 말했다. 이찬원은 나도 느끼고 있다. 어느 순간 가족, 친척들과 연락할 때도 내 이미지를 관리하게 되더라. 그때 내가 연예인 병이라고 생각했다고 인정했다. 장윤정은 두 번째 위기는 첫 정산 때다. 처음 보는 금액이 찍혀 있을 거다. 처음 보는 금액을 세게 느낄 수 있다며 그때 사기 치는 사람, 돈 빌려달라는 사람 등 유혹의 손길이 많이 온다. 그때 마음을 다잡아야 한다고 조언했다. 그녀는 이어 세 번째 위기는 첫 슬럼프에 온다며 무명 시절이 슬럼프였다면 슬럼프겠지만 더 힘든 슬럼프는 잘 됐다가 떨어질 때다. 그건 걷잡을 수 없이 힘들 것이다. 분명히 준비하고 있는 사람이 가볍게 넘긴다라고 말했다. 언론들이 정동원 일부 팬들의 일탈에 대해 무자비하게 폭로성, 과장성, 미확인 허위 기사들을 쏟아내고 있다. 심지어 메이저 언론들과 방송들까지도 무슨 엄청난 사건이 터진 것처럼 자극적이고 공격적인 제목을 달고 앞다퉈 보도를 하고 있다. 대다수 정동원 카페 회원들은 이번 사태에 대해 무관심하거나 문제를 제기한 일부 팬들의 일탈 행위로 보고 있다. 정동원 팬들은 누구인가? 아직 어린 동원이의 재능과 가수로서 앞으로 크게 성장할 잠재력을 키워주고 응원하고 함께하는 순수한 동기로 출발한 사람들이 대부분이다. 팬들의 기본 연령이 10대부터 90대까지 시대를 뛰어넘는 사람들이 상당수다. 짧은 시간에 동원군의 인기가 많으니까 언론들도 주목하는 것은 어쩔 수 없다 해도 가능하면 어린 동원이를 위해서라도 최소한의 가이드라인은 지켜주는 게 어른들의 도리가 아닐까 싶다. 그동안 동원이를 통해 많은 분들이 특히 연세가 지긋하신 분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주고 있는데 이번 일로 행여 큰 상처가 되지 않을지 걱정이다. 동원군은 지금 아주 중요한 성장기에 접어들고 있어 몸도 정신도 본인이 놀랄 만큼 변화가 큰 시기다. 성인이 될 때까지 팬들의 깊은 배려와 관심 그리고 사랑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팬이란 이름으로 일부 어른들의 사려 깊지 못한 행동들이 동원군으로 하여금 마음 다치고 상처받으면 어린 동원군이 감당할 수 있을지 모든 어른들이 책임감을 느껴야 한다.